안녕하세요. 만들어 방송국의 방장 만드로입니다. 2024년 7월 12일 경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작년부터인가요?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대출 문제로 인해서 건설사와 금융사 간의 연동된 붕괴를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설사의 경우에는 자본금을 크게 가지지 않고 사업을 시작해서 원값이나 이제 자재비 같은 그런 것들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경제적 공백들이 비윤리적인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비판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타당한 비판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사실상 납득이 안 되는 자본금 구조를 가지고 건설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제도가 한국 사회에서 가능했다라고 하는 점 자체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도 많은 부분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건설이 이제는 하향의 길로 갈 것이다. 그래, 건설은 더 이상 이제 유망하지 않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적지 않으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나 저의 생각은 다릅니다. 건설은 이제 사회 기반을 만드는데 이용이 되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기계라든지 기계산업이라든지 그리고 AI 산업이라든지 그리고 메타버스 그런 산업에 집중적으로 연계가 돼서 같이 돌아갈 신산업의 동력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업을 토목공사라든지 그리고 어떤 건물 하나를 짓는 것에만 이렇게 의미를 두는 것은 요즘 변화되는 시대상의 흐름과는 맞지 않다.
라고 하는 점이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도심이 계속해서 낙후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도심이 낙후되기 때문에 도심을 재개발, 재건축, 재개발과 재건축을 해야 되는 거고, 특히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재건축 사업과는 다르게 그 부지 면적, 그 동네가 가지고 있는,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부지 면적을 활용하는 여러 측면들을 고려해야 되는 것들도 존재하거든요. 그러니까 재건축의 경우에는 아파트가 있던 부지에다가 아파트를 짓는 것이지만, 재개발의 경우에는 그 지리적인, 그 지형적인 고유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 고유한 특징들을 살려가면서 어떤 사회 융합시설들을 같이 건설하고, 그리고 어떤 어떠한 도시들을 만들어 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규모들을 재개발이라고 하는 그 입지가, 재개발의 입지가 가지고 있고, 그렇고, 그리고 사회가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발전상을 원하기 때문에 건설은 그런 부분에 계속 투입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건설 기술이 점점 더 첨단을 요하는 기술들이 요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라고 하는 그런 문제라든지 뭐 그런 문제들이 있죠. 철도 지하화라고 하는 그런 이슈들도 있고요. 지하철 공사, GTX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거의 대부분 고도의 어떤 숙련도를 요하거나 기술력을 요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설이 하향세로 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죠. 금리가 오르고 자재값이 뭐 상승하고 인건비가 오르고 하는 그런 문제로 인해서 자본금이 부실하거나 그 어떤 이 계열사 그 네트워크나 이런 부분들이 좀 부실한 회사들은 먼저 도산을 해야 하고, 건설업 내부에서도 이런 불평등이나 아주 부조리의 문제들이 노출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건설업이 요 앞으로의 이 단기간 내에 건설업도 분명히 어떤 이렇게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장차 어떤 만들어질 장차 어떤 도시의 미래나 인프라의 미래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 부분 건설업이 책임져야 할 것이기 때문에 건설업이 좋아지는 부분들은 앞으로 AI와 그리고 첨단 기술과 기계, 머신 뭐 이런 문제와 더불어서 더욱더 이게 화랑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무지 납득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PF 문제도 해결이 안 되는데 괜찮아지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여러 있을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5년, 4, 5년 정도 이런 주기로 봤을 때는 건설업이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데 도시의 어떤 생산성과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데 일조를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 뭐 AI 문제라든지 AI라든지 머신이라든지 뭐 그리고 뭐 메타버스, 그리고 이제 도시의 환경, 편의 이런 모든 문제들이 건설과 결부되지 않은 것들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좋은 건설의 모델을 이렇게 만들어낸 회사는 더욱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것이고 창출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해외까지 이러한 사례, 이 도시 개발의 어떤 이런 사례들이 건설사와 더불어서 같이 움직이게 되는 그런 모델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것은 뭐 보수냐 뭐 아니면 좌파냐 이런 문제를 떠나서 건설은 앞으로도 더욱더 한국 사회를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동력 가운데 하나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기회가 될 때 건설 관련된 주를 면밀히 보시면서 이렇게 뭐 보시면서 그 자산을 키워가는 그런 것도 괜찮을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경제브리핑의 만들어 방송국의 방장 만들어였습니다.